지금부터 유심 유무에 따라서 와이파이 인터넷 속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확인을, 확인을 하는 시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아이패드를 대상으로 할 텐데, 아이패드는 iPad mini Retina Display와 아이패드 에어를 중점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세한 이유는 이제 결과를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선은 어, 먼저 이제 시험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을 연결시키는 인터넷 공유기는 애플의 에어포트 익스트림으로 설정을 하고, 음, 동일하게 에어포트 익스트림으로 인터넷을 잡고 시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를 측정하는 어플리케이션은 스마트폰 인터넷 속도 측정인 벤치비 어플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음, 유심이 있는, 유심이 있어서 어, 케이티의 올레로 잡힌 상황에서 어, 애플의 iPad mini Retina Display 제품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지연 시간은, 지연 시간보다는 다운로드 속도와 업로드 속도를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선은 유심이 있는 상황에서 먼저 지금 테스트를 하는 상황이고, 지금 결과를 보면 다운로드는 오십오 점 오 메가비피에스, 업로드는 오십일 점 팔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유심을 뽑아서 유심 카드를 뽑은 상황에서 속도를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칙적으로 따지면 전원이 들어온 상황에서 유심을 뺐다 켜는 거는 기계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제대로 하자면 전원을 껐다 켜는 것이 옳지만, 어, 편의상 이렇게 하고, 음, 차후에 다시 전원을 껐다 켜 또 어떤 영향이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는 결과처럼 다운로드 속도는 유심이 있는 경우와 차이가 없지만 업로드 속도, 속도는 음, 아까보다 거의 한 이십 메가비피에스 정도 더 빠른 결과가 나와서 칠십팔 점 사 메가비피에스가 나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다시 한번 유심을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패드는 전원이 들어온 상황에서 유심만 잃어버렸기 때문에 유심을 바로 꼽으면 바로 인식이 됩니다. 예, 다시 원래로 신호를 잡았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다운로드 속도는 거의 동일하게 오십 메가비피에스 정도가 나오고 유심에 있는 경우에 똑같이 아까와 동일하게 오십 메가비피에스 정도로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유심을 뽑은 상태에서 지금 삽입된 모델은 엘티이 워프 지엘 일육칠오 타입의, 어, 유심이 삽입된, 음, 아이패드였습니다. 어, 나노 유심이고요. 다시 확인되는 것처럼 유심을 뽑으면 유심 있을 때와 다르게 약 이십 메가비피에스 정도가 더, 음, 업로드 속도가 빠른 게 확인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다시 유심을 꼽고, 아, 뽑은 상태에서 전원을 껐다가 이게 혹시 유심을 그냥 바로 뽑아서 기기에 이상이 있어서일지도 모르니까 전원을 껐다가 다시 한번 켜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졌고 유심을 뽑은 상태에서 다운로드도 아까 유사하게 오십육 점 칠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유심을 뽑은 상태에서 업로드가 육십일 점 삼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은 한 육십일 정도가 나왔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오십오 점 구가 나왔고, 다운로드는 업로드는 칠십, 아, 아까 이제 칠십 몇까지 올라가다가 다시 육십이로 떨어졌는데, 이 상황에서 다시 전원을 끄고 유심을 꼽, 유심을 꼽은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전원을 켜고 예, 바로 유심을 꼽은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다운로드는 오십사 점 이, 오십사 점 오, 업로드는 사십이 정도가 나옵니다. 아까 육십 몇 정도가 나왔는데 지금 유심을 넣은 것과 유심이 안 들어, 아, 유심을 넣은 것과 유심이 빠진 것과 차이가 확실히 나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 이 유심을 뽑아서 에어 쪽에다 놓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카메라 파일 때문에 지금 촬영 시간이 십 분이 넘어가서 한번 끊고선 다시 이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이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간이 아까 이어지고, 아, 유심을 뽑은 상태에서 먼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패드 에어와 아이패드 미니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동일한 시기에 나오고 동일한 스펙을 가진 제품이기 때문에 유사한 결과가 나옴을, 나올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다운로드는 오십오 점 칠, 오십육 점 일 메가비피에스 나왔고, 업로드는 유심을 뽑은 상황에서 예, 육십사 점 오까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유심을 삽입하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심을 삽입한, 이제 아까는 아이패드 미니 레티나의 디스플레이에 넣었었기 때문에 전원을 껐다 켜서, 아, 먼저 서비스 안됨 인식 상황에서 한번 테스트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유심이 제대로 인식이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다운로드는 오십오 점 이 메가비피에스가 나왔고 업로드는 오십이 점 영 메가비피에스가 오십일 점 구 메가비피에스가 나왔습니다. 지금은 유심이 제대로 인식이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전원을 껐다가 켜서 원래 케이티의 신호를 잡은 이후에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래 케이티의 신호를 잡았고 유심이 있는 상황에서 유심이 있는 상황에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다운로드는 오십오 점 육이 나왔고 업로드는 오십 점 사 메가비피에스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지금 공유기는 맥의, 어, 애플의 에어포트 익스트림을 잡았고 지금 유심을 인식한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유심을 뽑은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심을 뽑은 상황에서 다운로드는 오십오 점 사, 업로드는 칠십칠 점 구 메가비피에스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유심이 인식됐었기 때문에 유심을 꼽으면 다시 예 검색을 하고 올레 신호를 케이티 신호를 인식을 했습니다. 그럼 이 올, 유심을 꼽은 상황에서 다시 테스트를 해보면
にじゅうにじさんじゅっぷん。
오십오 점 칠이 나오고 업로드는 오십이 점 일 메가비피에스가 나옵니다. 지금 유심을 꼽을 때와 유심을 뺐을 때 평균적인 값은 각각, 어, 유심을 꼽았을 때가 오십 메가비피에스, 오십 메가비피에스 업로드 다운로드 속도가 나오고, 유심을 뽑은 상태에서, 유심을 뺀 상태에서는, 어, 다운로드 오십 대, 그리고 업로드는 칠십 대의 값이 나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동일한 애플의 아이패드를 참고로 유심을 뽑은 상태에서 다운로드 속도가 오십오 점 일 메가비피에스, 업로드가 칠십칠 점 팔 메가비피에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따라서 지금 이 둘 기기 간의 어떤, 어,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어, 어떻게 보면 그 유심이 영향을 속, 없는, 어, 업로드 속도에 영향을 준다고 하는 부분에 무게가 실리는, 어, 증빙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엘티이 기기고 어, 쓰리지를 활용하는, 어, 애플의 삼 세대 아이패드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유심을 꼽은 상태에서 원래 신호를 잡은 아이패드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어, 에어포트 익스트림을 잡은 상황이고 속도 측정 어플을 실행을 시켜, 시켜보면 다운로드는 삼십이 점 육 메가비피에스 나왔고 업로드는 이십육 점 삼 메가비피에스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유심을 뽑으면 아까 동일하게 속도에 영향을 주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심을 뽑고 다운로드 삼십이 점 구, 업로드는 이십오 점 육 메가비피에스, 이십오 점 칠 메가비피에스로 아까 테스트, 방금, 방금 전에 테스트한 이 두 경우에 거의 차이가 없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상황은 엘티이 그리고 미모 기술을 활용한, 어, 아이패드 에어, 아이패드 미니 레티나 디스플레이의, 어, 속도 측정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기가 안 됐었고, 음, 이런 문제를 확인하게 된 배경은 제가 이전에 구매했던 아이패드가, 아이패드 에어가 이제 cellular 신호를 제대로 잡지 못해서 이제 여러 가지 알아보던 와중에, 어, 이러한 사실이 있다고 하는 서-, 것을 은연중에 발견하게 됐습니다. 뭐 이게 어떤 기기적인 결함이나 그런 부분보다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아시겠지만 이제 엘티이 신호를 잡다가 만약에 와이피, 와이파이 신호를 잡으면 와이파이 신호가 인터넷 속도가 이, 아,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거나 아니면 속도가 느릴 때는 엘티이 신호가 아무리 잘 나와도 와이파이 신호를 따라갑니다. 따라서 유심이 어, 있든 없든 와이파이가 잡히면 와이파이 신호를 따라가기 때문에 특히 이제 데이터 쪽에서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유심이 있다 없다라고 해서 결과가 다, 다르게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이렇고 어, 잠시 후에 폰에 대해서 또 같은 경우가 발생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